네, 스프링롤을 에어프라이기에 10분 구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프를 뜯고 열면 이렇게 비닐에 쌓여 있습니다. 완벽하게 밀폐되어 있지는 않아요. 20개 들어있고요. 2,980원에 구매했습니다. 냉동 상태 그대로 에어프라이기에 10분 돌려주면 됩니다. 6개 구워주겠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기. 벌써 바삭바삭. 5분 더 돌려줄게요. 조리가 끝났습니다. 옮겨서 2분 정도 식힌 후에 먹어볼게요. 조리가 끝났습니다. 완성된 스프링롤 먹어볼게요. 일단 그냥 소스 없이. 이렇게 안에 당근이랑 양파랑 고기랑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스러기가 떨어지는 게 단점입니다. 이렇게 안에 야채즙 같은 게 흘러나옵니다. 내용물이 엄청 꽉 들어가 있진 않고요. 감자 다진 거 이런 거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야채 다진 거 들어있는 고로케 속 느낌입니다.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매운 치즈 소스.
역시 이런 스프링롤이나 춘권 같은 건 매운 소스랑 찍어 먹어야 돼요. 훨씬 맛있어요. 이번에는 머스타드 처음 찍어 먹어보는데 머스타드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머스타드보다는 매운 소스가 잘 어울려요. 칠리 소스나 불닭 소스나 불닭 치즈 소스 이런 것들. 피가 생각보다 두꺼워서 포만감도 있어요. 사실 이거 4개에 225칼로리거든요. <laughs> 맛있습니다. 술안주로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맥주 안주로 괜찮을 것 같아요. 기름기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맥주 안주로 추천합니다. 치즈 소스를 올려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용감한 겁졍이.